안녕하세요. 예린TV의 예린핑크엔젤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보이세요? 여기 보시면 연예인 메모지 2000 꼬마와서 8045 어쩌고저쩌고 써져 있는데 오늘은 연예인 메모지를 썼어요. 앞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쪽은 또 다르게 돼 있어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한쪽은 카메라를 잡고 있기 때문에 잠시 정지하고 뜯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뜯었는데 어때요? 멋있죠? 여기 보시면 뭐라고 써져있냐면 뭐 빛나는 어쩌고저쩌고 워너원이라고 써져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오! 와, 대박! 열어서 이렇게 나오네요. 이렇게. 잠시만요. 아이고, 아이고. 좀 죄송합니다. 이 초점이 나가가지고 여기 이렇게 써져 있고요. 이름 써져 있어요. 워너원의 이름 써져 있고요. 여기 아래는 초점이 계속 나가고 있어요. 이렇게 워너원의 이름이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하나 더 열어보면 와! 이거 보이십니까? 좀 멀리서 해볼게요. 보이세요? 와, 이럴 줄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, 와, 대박입니다. 이렇게 돼 있는 거 처음입니다. 아, 날라갔어. 내 워너원. 잠시만요. 다 붙이고 올게요. 이렇게 다 붙이고 왔습니다. 너무나 멋있지 않나요? 네, 전 이제 센사 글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구독과 좋아요는 꼭꼭꼭 눌러주세요.
与えられた娘だ。お前が面倒見ろ。
안녕.